Okay. Okay, we welcome the Republic of Korea team, Amy Yang, Inji Chun, Soyeon Yu, and Sei Young Kim. Uh, in Korean, I'd love to get your feelings about being here at the U L International Crown. Let's, uh, let's start. Why don't we just start down on the end with Amy Yang, and you can answer in Korean.
어, 인터내셔널 크라운에 이렇게 참가하는 게 올해 어, 제가 세웠던 목표 중에 하나였는데 이루게 돼서 어, 너무 기쁘고 또 어, 굉장히 영광스럽습니다. 네.
어, 일단 제가 팀의 막내로서 이렇게 세계적으로 훌륭한 언니들과 함께 인터내셔널 크라운 대회를 참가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언니들과 호흡 잘 맞춰서 좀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를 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이런 좋은 기회를 만들어 주신 유엘과 엘피지에이 분들께 너무 감사드려요. 네.
어, 네, 저도 이 년 전에 이 대회에서 굉장히 좋은 기억이 많이 있는데, 어, 경기 결과를 떠나서 굉장히 어, 좋은 팀워크를 느낄 수 있고 우정을 많이 느낄 수 있었던 대회였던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 삼 위로 끝났던 게 좀 결과가 많이 아쉬웠는데 올해 다시 우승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 어, 좋은 teammate 선수들과 함께 어, 올해 꼭 좋은 결과 만들어낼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처음 인터내셔널 나오게 됐는데요. 어, 이런 매치 포맷이 원래 엄청 흥미로운 게임 방식이어서 항상 어, 재밌을 것 같다는 예상도 했는데 이렇게 참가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좋은 플레이어들과 이번 주 멋진 경기로 많은 팬분들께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nd my other question is about the pressure to compete and make it to Sunday. The first three days are pool play, and the last time you did get to Sunday, we'll start with you, Soyeon. What about the importance of just getting to Sunday to have a chance to win the crown?
어, 먼저는 모든 게 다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실 어, 일요일에 칠 수도 없다는 사실이 어떻게 보면 더 큰 pressure를 주었던 거는 사실인 것 같은데 어, 그런 일요일, 일요일에 칠 수 있는가 없는가의 생각보다는 정말 각각 매치에 집중을 해서 그 포인트 하나하나 정말 헛되이 생각하지 않고 어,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요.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모두 다 좋은 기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이 흥미로운 매치 플레이 방식을 즐기면서 이 pressure마저도 즐기면서 열심히 한다면 좋은 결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Sei Young?
어, 매 하루하루 정말 어, 이기는 이겨야지 일요일 날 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 팀과 어, 팀워크를 잘 이뤄서 한번 일요일 날 저희가 우승할 수 있는 찬스를 만들 수 있도록 해봐야 될 것 같아요.
And the last thing for the two on the end down there, let me ask you, Amy and Injee, how big would it be for the Republic of Korea back home to win the U L International Crown?
한국에서는 이거 우승하는 거를 얼만큼 크게 생각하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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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먼저.
먼저 할까?
네.
어, <laughs> how big?
How big for Korea if you were to win?
It's uh, 어, 한국말로 그러니까 어.
한국말 하는 게 어려워.
<laughs> 굉장히 크, 클 거라고 생각해요. 굉장히 예.
제가 먼저 할까요?
아, 그래.
아, 제 생각에는 한국 국민분들의 정서상 이런 이벤트성 게임이랑 또 이렇게 같이 뭉쳐서 뭔가를 만들어내는 거에 굉장히 많은 관심과 화, 좀 그런 화이팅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이번 대회도 많은 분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 대회고 또 우리 선수들이 우승했으면 하는 바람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선수들에게 조금 부담감으로 작용되기는 하지만 이 부담감이 저희를 더 큰 선수로 키우고 있는 것 같아서 언니들과 함께 이 부담감을 함께 즐기면서 더 좋은 성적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Okay. Thank you very much. We appreciate it.
Thank you.
Well done.
Thank you.
Yes.
수고하셨습니다.